으악! 나를 감옥에 가두다니! 내가 누군지 알고 뿌!
너가 누군지 알지? 도둑.
으, 나 빨리 여기서 꺼내줘. 나 아빠한테 전화하게 해줘, 뿌!
아무리 부자여도 아빠한테 전화 통화는 안 돼.
으, 그럼 여기서 뭐하라고? 심심하게.
아, 오바키 누나, 나 잘못 없는데 꺼내주면 안 돼?
후, 다들 여기 들어오면 잘못 없다 그러네.
6학년?
어, 갈래 누나도 있었어. 안녕.
학년이도 있었구나.
누나, 나 여기 있는 거 싫어. 너무 심심해. <clears throat>
너무 심심하지? 아! 우리끼리 재밌는 거 하고 놀면 되잖아, 뿌!
그러다가 경찰한테 걸리면 어떡해.
경찰? 쟤 자고 있네. 저 사이에 몰래 하면 돼. 골아 떨어졌어, 뿌, 뿌!
그럼 되겠다. 뭐하고 놀지?
랜덤 박스 만들어서 교환하게 하자, 뿌!
랜덤 박스? 아, 나는 돈이 없는데 이거밖에.
걱정하지 마, 누나 부자야. 와, 멋지다, 뿌!
우와, 나한테도 랜덤 박스 종이가 생겼어. 지금 내 상황이랑 똑같다. 거지. <clears throat>
자, 이제 이 안에 넣어주고 싶은 선물 넣고 교환해보자, 뿌!
어, 그래, 그러자. <clears throat>
난 이렇게 많으니까 이 중 하나 정도는 줘도 되지, 뿌. 근데 내가 뭐 나오는지 한번 뽑아볼까, 뿌? 뭐가 나올지 궁금하다, 뿌. 오키들도 궁금하지, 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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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우와. 첫 번째 뜯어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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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뭐야, 왕자님이다. 플린라이더다. 우와, 멋진 왕자님. 덩키 나와라, 제발 나의. 어? 뭐야? 스타워즈? 다음은 과연 뭐가? 우와, 우와! 제시다, 제시. 와우. 네 번째, 아주 구성이 알차군. 우와, 오! 이것도 스타워즈네? 흰색, 검은색 다 나왔다, 뿌. 마지막 제발 토이스토리 덩키, 덩키. 어, 우와! 덩키 대신 활이 나왔다. 우와, 활이다, 어벤져스. 와. 여기에 덩키가 나오는 건 아니겠지? 그래도 학년아, 너 가져. 왜냐면 넌 귀여우니까, 뿌.
나는 랜덤 박스를 받았는데 줄 수 있는 게 없다. <clears throat> 얍. 색종이다. 동전밖에 없어서 그런지 가격이 비교적으로 저렴한 색종이가 나왔네. <clears throat> 어쩔 수 없다. 이걸로 멋진 걸 적어야지. 오케이, 내가 뭐 접는지 맞춰봐. 색종이 접기 잘해. 나 잘한다. 방과 후 수업 종이 접기 때 하트를 많이 접었었어.
다 접었다. 이거 하나 넣고, 또 뭐 없나? 아, 이거라도. 여기 조금 남았는데 이거라도 마시라고 줘야겠다. 나의 일용할 양식을 그녀에게 드린다.
뿌! 그럼 지금 선물 한 개 넣었지? 그 다음은 뭐 넣지? 아! 자! 오! 시크릿 쥬쥬 롤리팝! 내가 시크릿 쥬쥬 좋아하니까 학년이도 시크릿 쥬쥬 좋아할 거야. 우리 때는 치링 치링 치리링 이거였어. 오키 때는 뭐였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치링 치링 치리링 치링 치링 치리링. 시크릿 쥬쥬 롤리팝도 넣어주고 다음은 시크릿 쥬쥬 오뚜기 좋아할 것 같아 뿌. 그리고 난 또 여러 개 있으니까 하나쯤은 넣어줘도 되지 뿌. 하나 넣어주고 난 뭐 들었는지 뜯어볼까? 바로 궁금하다. 오! 로사다! 보라색 신비로운 로사 나 마음에 들었어 뿌.
저기 양갈래 누나.
응? 나 불렀어 뿌?
응. <clears throat> 한 몇 개 정도 넣으면 돼.
너무 많이는 넣지 말고 한 3개 정도만.
3개? 알겠어. <clears throat> 지금 2개 들었는데 3개라니. 하나를 못 넣으면 좋을까? 아, 결국 이걸 넣어야겠네. 아, 나의 가장 아끼는 스패너를 <clears throat> 그녀에게 드린다. 나의 전부를.
야, 6학년 너 다 만들었어 뿌?
다 만들었어.
경찰 아직 자잖아.
아, 깰 수도 있겠다. 조용 조용.
다 만들었으면 바꾸자.
그래, 여기.
고마워 뿌. 선물 받았다.
이렇게 묵직하게 뭐가 들었을까 궁금해지네. 오, 오, 디즈니볼. 와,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는 절대 못 사는데 금수저라 다르네. 뜯어볼까? 와, 우와, 오, 놀라워. 나 이런 거 처음 봐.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사과 같다. 이건 뭐지? 이건 쇼핑백이. 아, 들었다.
쇼핑백. 다음은 <clears throat> 우와, 우와, 토이스토리. 덩키다. 와, 덩키. 다음 세 번째는 우와, 오, 라푼젤. 프린스다. 우와, 우와, 이거 뭐지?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 토이박스 열어봐야겠다. 이 안에 뭐가 들었을? <clears throat> 에? 장난쳐? 진짜야? 스타워즈 비행기가 우주선이 이건가 봐. 바본지. 마지막, 오, 우와, 자동차다. 나 붕붕 좋아하는데. 와, 역시 랜덤 박스 거래는 금수저랑 해야 돼.
학년이가 나한테 어떤 선물을 줬을까? 뿌! 기대된다. 어? 이건 뭐지? 하트! 이건 두 번째 하트다. 예전에도 나한테 하트를 보낸 적이 있었지. 결국 학년이는 나한테 두 번이나 감격적으로 고백했어. 다음 메시지를 봐야겠다. 어? 이건 음료수네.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6학년 자기가 먹던 음료수를 나한테 보냈어. 근데 내가 입댔어. 간접 뽀뽀했어!
이건 시크릿 쭈쭈. 나 시크릿 쭈쭈 좋아하는데. 치링 치링 치리링 치링 치링 치리링. 다음은 뭐가 나올지. 시크릿 쭈쭈 오뚜기다. 열어봐야지. 먼저 달콤 캔디 맛있겠다. 제발 아이린 나와라. 와, 로사다. 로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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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지막으로 뭘 넣었지? 우와! 스피너다! 근데 이거 스피너 조금 특이한 냄새가 나네. 학년이 특이한 향수를 쓰나봐. 고슈! 우와, 잘 들어간다. 아까 뽑은 로샤를 올려주면 <laughs> 학년이 이거 근데 하나밖에 없는 장난감인 것 같았는데 이 의미는 뭐지? 야야! 학년아, 6학년! 너 이거 스피너 이거 너한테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장난감 아니야, 뿌!
그랬지?
근데 나한테 이렇게 줘도 돼?
줘도 돼. 왜냐면 난 새로운 장난감이 많이 생겼거든.
저건 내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덩키잖아, 뿌!
안 돼. 다시 뺏어가면 안 돼.
다시 안 가져, 뿌. 그냥 너 가져. 나 많으니까, 뿌.
양갈래 누나, 역시 금수저는 달라.
히히.
경찰이 일어났다.
아, 잘 잤다. 나 자는 동안 너네 둘이 막 뭐 재밌는 거 했어? 시끄럽던데.
재밌는 거 했지, 뿌.
좋아, 오늘도 신나게
감옥 금수저
흙수저 랜덤박스 교환하기
대성공 뿌!
저거?
I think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with you.
설마 우리
내 곁에 항상 있어줘. I need you. 한순간도 널 지워본 적 없어. 아름다웠던 우리의 추억들을 저기 하늘 높이 날리고 순간에 설렜던 기억들 우리 서로 간직.